안녕하세요, 이 학년 친구들. 순수의 거꾸로 교실 시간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순, 순물질과 혼합물을 구별해 봤어요. 그러면 이번 시간부터는 혼합물을 어떤 방법으로 분리하는지 혼합물의 분리에 대한 내용들을 공부할 겁니다. 어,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어, 끓여서 물질을 분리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네, 여기에서는 여러분들 증류, 분별 증류라는 용어를 배우게 될 거예요. 그리고 액체 혼합물의 가열곡선은 어떻게 변형이 되어서 순물질의 가열곡선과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아볼게요. 그리고 분별 증류하는 장치는 어떤 구조로 생겼는지 그 원리를 알아보겠습니다. 또한 일상생활에서 끓는 점의 차이를 이용하여 혼합물을 분리하는 예를 알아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무인도에 혼자 떨어지게 되었을 때를 가정해 볼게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 물을 구하는 것이 시급한 문제가 되겠죠? 땅을 파거나 빗물을 받아 마시는 것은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바닷물을 끓여서 순수한 물을 얻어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혼합물을 가열할 때 나오는 그 기체를 다시 냉각시켜서 순수한 액체로 만드는 방법을 증류라고 합니다. 즉 소금물을 끓여서 백 도씨가 넘으면 물이 끓어나오겠죠. 기체 상태의 물을 다시 액화시켜서 어, 순수한 물질을 얻어내는 것이에요. 자, 물과 에탄올을 잘 섞어서 혼합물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물과 에탄올을 아까와 같은 장치를 통하여서 분리를 하려고 합니다. 에탄올의 끓는 점은 칠십팔 도고 물의 끓는 점은 백 도예요. 따라서 둘을 같이 끓일 때 이 혼합물에서 칠십팔 도가 넘으면 에탄올이 더 많이 끓어나오죠. 시간이 점점 지나면 물 분자의 일부도 어, 운동에너지가 활발해져서 기화가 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백 도씨 이상이 되면 이제 에탄올 분자는 더 이상 어, 나오지 않고 물 분자가 분리가 되는 것이에요. 자, 입자 모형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칠십팔 도를, 칠십팔 도 부근에서는 에탄올의 분자가 기화되기 시작하죠. 그리고 그 이상의 온도에서는 네, 물 분자들이 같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백 도가 넘으면 물 분자들이 기화되고 에탄올 분자는 이미 다 기화된 상태죠. 그리고 놀라운 것은 순물질의 가열곡선과 전혀 다른 형태의 어, 모습이 나오는 것인데요. 혼합물의 가열곡선은 이렇게 수평한 부분이 없어요. 순물질에서는 수평한 부분이 나타났죠. 그리고 그 수평한 부분에서 우리가 끓는 점을 확인했는데 혼합물인 경우에는 입자들 간의 그 부딪힘으로 인해서 네, 끓는 점이 일정하게 나타나지가 않네요.
그런데 이렇게 반, 어, 한 번에 걸쳐서 에탄올과 물을 완벽하게 분리할 수 있을까요? 아까 그래프에서와 마, 어, 마찬가지로 물과 에탄올이 섞여서 기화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순수하지 않기 때문에 어, 우리는 증류를 여러 번 반복해야 해요. 따라서 증류를 여러 번 반복하면 음, 순수한 액체 물질을 분리가 어, 할 수 있을 거예요. 이와 같이 여러 번 반복하는 원리로 끓는 점이 서로 다른 그런 액체 혼합물을 분리하는 것을 분별 증류라고 합니다. 분별 증류의 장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액체 혼합물을 넣은 둥근 바닥 플라스크가 있어요. 그런데 가열을 하면 갑자기 끓어오를 수가 있기 때문에 끓임 쪽을 넣어주어요. 끓임 쪽은 구멍이 굉장히 많이 있는 그런 도자기성 물질이죠. 그래서 그 액체 물질들이 도자기 구멍을 통과하면서 어, 갑자기 불글불글 끓어 넘치는 것이 방지되는 것이에요. 자, 액체 혼합물 중에서 끓는 점이 가장 낮은 물질이 먼저 끓어서 기체가 될 거예요. 기체가 된 성분은 관을 타고 위로 올라갑니다. 이 부분에는 유리 도막을, 유리를 잘게 잘게 잘라놓은 도막을 음, 설치를 해놨는데요. 여기서는 증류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 번의 증류가 되는 효과가 나타나죠. 그래서 순수한 물질이 어, 기체 상태로 빠져나가게 되죠. 이때 기체의 온도를 재기 위해서 막의 끝에 온도계를 어, 장치합니다. 굉장히 뜨거운 이 기체 상태의 물질은 관을 타고 내려갑니다. 어, 이것을 다시 액화시켜야 해요. 따라서 냉각기가 필요한데요. 냉각기는 찬물을 부어서 지나가는 기체를 액체로 만들어주는 장치예요. 주의할 것은 냉각기에는 관이 두 개가 있는데 찬물을 어느 쪽에서 넣어주는 것이 효율적일까요? 찬물을 위에서 아래로 넣어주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아래쪽에서 찬물을 넣고 위로 빼주는 것이 좋을까요? 네, 정답은 아래쪽에서 찬물을 넣어서 위로 빼주는 것인데요. 왜 그럴까요? 네, 위쪽에서 찬물을 부어서 아래쪽으로 흘려보내주면 찬물이 이 관에 다 채워지지 않는 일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러면 지나가는 기체가 충분히 액화되지 못하겠죠. 따라서 아래쪽에서 물을 넣으면 전체적으로 다 물이 채워지기 때문에 어, 기체를 액화시키는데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또한 뜨거워진 기체가 지나갈 때 갑자기 찬물이 부어지면 여기서 유리관이 깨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래쪽에서 물을 흘려보내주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죠. 이렇게 해서 액체를 하나하나 모으는 것을 바로 분별 증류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 퀴즈를 한번 풀어보시고요. 어느 쪽에서 어, 에탄올을 얻어야 하는지, 어떤 구간인지 알아보세요. 아이고, 네, <laughs> 답이 나왔네요. 자, 정유 고장에서는 분별 증류를 이용하여서 이렇게 원유를 분리하는데요. 어, 우리가 일상적으로 세, 사용하는 뭐 석유가스나 등유, 경유 등은 이 증류탑에서 이렇게 음, 분리가 되는 것인데요. 어, 여기는 끓는 점이 서로 다른 물질들이 분리가 되는 것이에요. 자, 탑은 여러 층으로 되어 있고요. 탑의 온도는 위쪽으로 갈수록 낮아져요. 아래쪽으로 갈수록 높은 온도를 가지고 있어요. 어, 따라서 원유를 가열장치에 넣으면 뜨거워진 원유가 이 관을 통해서 들어가죠. 그러면 여기가 아래쪽은 높고 위쪽은 낮은 온도인데, 낮은 온도에서도 끓어오르는 물질들이 먼저 어, 관을 타고 이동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가장 끓는 점이 낮은 물질이 가장 높은 탑에서 어, 방출이 되는 것이에요. 자, 원유의 성분 물질들은 기화와 액화를 계속 반복하여서 끓는 온도에 따라서 증류탑의 각 층에서 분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끓는 점이 높은 물질이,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끓는 점이 낮은 물질이 분리가 됩니다. 자, 여러분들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하시고 수업 시간에 볼게요. 수고했습니다.